커피숍에서 여행 책자를 보는 고주원은 보미와 여행갈 생각에 기분이 좋았다. 그런데 때마침 김보미에게 전화가 왔다. 오빠, 저 취직했어요. 근데 제주도예요. 서울에서 부산에서도 먼 거리였는데, 오 이런, 이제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장거리 연애를 해야 된 것이다. 잠깐이나마 고주원의 얼굴에 피곤과 짜증이 보였다. 결국 둘은 헤어졌다. 가 아니고 고주원은 비행기로 제주도에 날아갔다. 뭐 부산도 그랬지만. 부산에 간 고주원은 아니, 제주도에 간 고주원은 김보미에게 음식을 만들어 주었다. 그런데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김보미가 오기 전까지 음식을 모두 만들지 못했고 그녀를 레스토랑에 있게 한 뒤 숙소에서 음식을 날라다 주는 만행을 저질렀다. 고주원은 연애고자가 아닐까? 음식 하나 만들어 가져다 주는데 15분 이상이 걸렸고 모든 음식을 만드는 데는 1시간이 넘게 걸렸다. 음식을 모두 먹고 김보미는 내일 이사가는데 도와줄 수 있냐고 물었다. 좀 뻔뻔하다. 이때 고주원 표정이 압권이다. 먹고 살기 힘들다. 다음날 고주원은 렌트한카로 김보미의 짐을 날라주다가 허리 나갈 뻔했다. 그리고 집 정리를 도와주는데 연기되었던 드라마 스케줄이 앞당겨져 시간이 촉박했다. 그 와중에도 방송 분량을 채워야 하기에 방정리를 했고 김보미 아버지와도 통화를 했으며 시장에서 사온 반찬도 예쁘게 담아주었다. 연애도 하고 돈도 벌고 드라마도 찍어 좋겠지만 나이 40에 곧 쓰러지지 않을까 걱정이 된다.